아, 네네.
저희 그럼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일 저희 교회나 아버지 예배드리고 또 저희 잠깐 요한복음에 대해서 좀 보고 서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안에 저에게 지혜 주시고 또 저희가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저희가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더 깊게 생각해보고 또 나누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 좋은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가는 대화 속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제 요한복음 하는데 준비가 어렵더라고요. 어느 때와 같이. 그리고 이제 대충 도인 목사님이 어떤 내용으로 설교를 하실 거다라는 걸 아니까 이렇게 오버뷰, 그러니까 이걸 다 이렇게 커버하겠다 생각하면서 아 그건 또 좀 아니지 않나? 어차피 도인 목사님 다 하실 건데 이 생각이 들어서 예, 좀 집중해서 내용하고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가 뒤 부분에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부분에는 요한복음의 소개와 이제 요한복음에서 한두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일단 넣어봤어요. 그래서 저자는 쓴 사람은 예수님이 사랑하신 제자로 표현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이 사랑하신 제자가 이제 사도 요한인 걸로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엘더 중에 요한이 한 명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의 확률도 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요한복음은 이제 사도 요한이 썼다가 맞고 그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쓰여진 날짜는 한 AD 예수님 오신 후 60년부터 한 100년 사이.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가시고 뭐 교회가 서고 초대 교회 때 그때쯤에 언젠가 쓰여지지 않았을까. 그 장소는 이제 에베소에서 쓰여졌을 거라고 이야기들을 하고요. 이게 이제 오늘날에는 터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요한이 그 이야기를 써갔고요. 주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를 나타내는 게 주 내용이에요. 이제 20장 31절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그를 통해서 너희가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응? 레코딩 안 하고 계세요?
배터리가 별로 없는데.
<laughs> 아니요, 그건 뭐 충분해요. 중간에 끊겨도 상관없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걸 주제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마태, 마가, 누가는 뭐 각자의 색깔이 되게 뚜렷하기는 한데 이렇게 명확하게 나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라고 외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독특해요. 요한이 이야기하고 싶은 걸 처음부터 탁 던져놓고 시작을 해요. 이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대상이 초대교회 60년대에서 100년 사이니까 예수님 다 이제 돌아가시고 승천하시고 교회가 섰을 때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내용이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그러므로 이제 이 이야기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설득시켜 이제 예수님의 예수님 되셨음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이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 아니면 예수님이 이런 분이신 것을 확실히 알아라라는 의미에서 쓴 의도가 더 강해요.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저희가 많이 이 얘기를 참 요즘 많이 해요. 저도 저희 와이프한테 참 많이 하는 얘기인데 이단 얘기 참 많이 하시죠.
예.
굉장히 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막 요즘 얘 이야기하는 그냥 딱 대놓은 이단이 아니어도 요즘에는 되게 잘 받아들여진 큰 종교들도 보면 되게 비슷하게 생각들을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저희들 그거 보고 저희 어머님도 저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하셨던 말씀이에요. 말세라고, 세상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말세라고. 근데 재밌는 건 이렇게 거꾸로 가서 보시면요, 예수님이 계셨을 때도 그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도 그랬고 이 이단의 모습은 항상 같았어요. 그때도 있었고 처음에 교회가 섰을 때도 있었고 그 후에도 계속 있었는데 그 모습이 참 비슷해요. 이름만 바뀌고 사람만 바뀌고 지역만 바뀌었을 뿐이지 참 비슷한 모습으로 계속해서 이단의 모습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 당시에 요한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너희들 헷갈리지 말아라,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구원을 해주시고 가신 것이다 라는 걸 확실히 하기 위해서 이제 이걸 쓴 거예요. 이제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를 해보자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셨다라는 말에 현혹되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이제 뭐 예수님이 말하신 그분이 아니시다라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일어나고 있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단의 모습들이 있었지만 이제 요한복음이 요한이 여기서 좀 겨냥했던 대상들은 그 이단 신앙을 가졌던 대상들이 이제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되심을 믿지 않는 것. 가장 가장 일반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예수님은 그냥 사람이었다.
그냥 일반인이었다. 내지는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에게 그냥 선택받은 자였지 하나님과 함께한 아들이 아니었다. 이게 가장 많이 지금도 사용되고 있고 그때도 사용됐던 이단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한이 제일 처음에 그 요한복음 1장 1절을 시작할 때 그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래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시간 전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이거 확실히 하고 넘어가자. 그래서 그거부터 이렇게 딱 시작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거 한 가지는 예수님의 양면성, 그러니까 duality of Christ라고 영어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셨고 또 완전한 인간이었다. 동시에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계셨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근데 많은 이단이 이걸 부인해요. 그럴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만 가지고 계셨다면 영을 구할 수 없는 거고, 영의 모습만 <laughs> 가지고 계셨다면 몸을 구할 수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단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걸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승천하셨을 때 이제 뭐 몸이 아니셨다. 어떤 이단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는 예수님이 이렇게 영이 떠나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다시 오셨다, 이렇게 믿기도 하고요. 그래서 완전하신 인간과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이렇게 한 몸에 있었다라는 것도 굉장히 처음부터 부인해왔고 지금도 계속 부인하고 있는 적이 많아요. 이단적인 신앙이 지금도 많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모양과 이름과 모이는 사람들만 달랐을 뿐이지 사실 이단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잘못 성경을 해석했던 부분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케이스가 많았죠. 많은 사람들이 뭐 예수님의 뭐 제자들이 와서 뭐 시체를 훔쳐갔다 이런 말도 많았고, 처음부터 다 없었다 뭐 이런 말도 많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로 예수님은 죽었다 살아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 생각하기에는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실 때 저도 많이 이렇게 얘기를 가끔 하는데, 이게 마치 이런 믿음들이 오늘 이단들만 갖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이제 그때 사람들만 갖고 있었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오늘날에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보고 있는 다른 종교나 이단들의 모습을 봤을 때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좀 몇 개를 적어봤어요. 무슬림을 보면 무슬림도 성경을 바탕으로 선 종교죠. 여기서도 비슷한 양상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 비슷하죠? 무슬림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 혹시 아세요?
몰라요.
신성을 부인하죠.
예. 그냥
사람이었다.
예언자다.
음.
prophet이다. 아니면 뭐 그냥 뭐 하나님께 뭐 부름받은 선생이다. 이 정도로 그냥 생각을 해요. 거룩하게 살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되게 높게 인정을 하기는 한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죠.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유대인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믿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그럴 수가 없다. 근데 이때부터 저희는 예수님 오셨을 때부터 그들은 그렇게 믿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믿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아직까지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제 유대인들이 그렇고 무슬림들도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무슬림들하고 이렇게 전도를 해보시거나 이야기를 많이 해보시면 여기서 항상 가장 강하게 부딪혀요. 그러니까 하나님일 수 없다. 하나님의 자녀일 수 없다. 여기서 가장 많이 부딪히거든요. 왜냐면 하나님은 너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으로 이렇게 올 수 없다. 여기서 부딪히게 돼요. 이제 그렇고 몰몬교는 어떤가요? 몰몬교에 있는 예수님은 어떻죠? 몰몬교 굉장히 큰 종교인데 예수님이 거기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계시는지 혹시 아세요? 몰몬교에서 예수님 어떻게 이야기하고 계시는지 아세요?
교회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네.
우리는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서.
이런 게 좀 유익해요. 나중에 이렇게 전도하실 땐 참 유익해요. 왜냐면 그들이 주장하는 걸 전혀 모르면 이 말이 이렇게 막혀요. 네, 저도 많이 막혀서 사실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애들이 뭘 믿는지 모르니까. 근데 몰몬교도 역시 예수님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믿어요. 근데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부인해요. 하나님의 아들 삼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으로 태어났다가. 그래서 몰몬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이 첫 인간으로 그 하나님의, 그러니까 신의 자격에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사람이었으므로 우리도 예수님하고 똑같이 신의 자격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노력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믿고 있듯이 처음에 태어나실 때부터 죄가 없는 하나님이 아니었고 이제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일을 했고 선한 일을 했고 선하게 살았기 때문에 승격화된 거죠. 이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승격화돼서 이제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노력해서. 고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하면 하나님의 아들처럼 될 수가 있어요. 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몰몬